직업진로 체험학습의 HIINOUT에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코엑스에서 큰 행사를 열었는데요. 우리 그 원장님을 모시고 어떤 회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 드림팩토리 아트스쿨 원장 이지원이라고 합니다. 드림팩토리 아트스쿨은 요즘 많은 어린 학생들이 일러스트나 최신 디지털 게임 일러스트, 캐릭터 일러스트를 많이 그리고 서로 판매도 하고 이렇게 일러스트 문화가 커지고 있는데 막상 배울 데가 없어서 다들 미술학원에서 좀 전혀 다른 그림 공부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레이터 이렇게 일을 하시는 실무자 선생님들 모셔놓고 실질적인 디지털 타블렛이나 포토샵이나 뭐 사이트 같은 요즘 학생들이 많이 쓰는 그래픽 툴을 이용해가지고 캐릭터 일러스트를 배우고 그려내는, 그래서 뭐 게임 회사 외주라든지 그다음에 일러스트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걸로 취업도 하고 프리랜서 일도 하면서 자기 그리고 싶은 캐릭터 문화를 이용해서 여기서 공부를 하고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을 만들고 있고 앞으로 또 좀 커져서 일러스트 학교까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굉장히 큰 꿈을 가지고 계신데요.
네네.
그리고 오늘 여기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아, 저희가 홍보를 하는데 좀 한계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보통 저희가 입시학원이나 일반 학원하고는 차이가 커서 직접 이 문화를 즐기는 청소년들이나 프로 일러스트레이터를 꿈꾸는 학생들을 직접 찾아가고 또 저희가 좋은 선생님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와서 공부를 하라고 이게 막 홍보하기보다는 직접 문화를 같이 공유해서 예, 좀 접하기 쉽게 만들려고 저희가 직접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지금 오늘 가지고 나온 이 작품들이 있는데요.
네.
그 작품들을 그래도 여기 지금 많은 젊은이들이 많이 왔는데요.
네네네.
소개하고 싶다면 어떤 작품들을 소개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저희 학원 선생님들, 이제 저희 거의 다 이제 작가 선생님들인데, 작가 선생님들이 직접 참여해서 이제 아트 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선생님들, 학생들 좋아하는 캐주얼 일러스트나 뭐, 게임 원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직접 그림을 알리는 아트북을 가지고 나왔고, 또 이런 달력 캘린더도 같이 만들어서 굿즈라고 해요. 상품들을 직접 학생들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요, 원장님.
네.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네.
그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 있을까요?
아, 네. 보통 학생들이 이걸 공부를 하고 싶어서 미술학원이나 대학교를 찾는데 막상 이런 최신 컴퓨터 일러스트 하고 가르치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 드림팩토리아트스쿨 같은 게임 일러스트 전문 학원을 찾게 되면 재밌게 자기 그리고 싶은 캐릭터 일러스트나 게임 일러스트를 배우고 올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저희는 이제 1대1 과외식으로 한 명 한 명 캐릭터 일러스트를 쉽게 배울 수 있게끔 전문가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또 무료 체험 수업도 가능하니까, 예, 와서 그림도 배워보고 미술학원에서는 못 배운다는 거, 또 이제 정말 잘 그리는 작가 선생님들 찾아서 직접 배우는 게 그림을 앞으로 캐릭터를 그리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특이한 복장하고 계시는데요. 어떤 복장이신가요?
일러스트의 코스프레라고 하는데요.
네.
일러스트를 하긴 한데 제가 원래 취미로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도중에 드림팩토리 원장님께서 제 아르바이트 섭외를 하셔서 하게 됐어요.
그러셨어요. 지금 복장 보나 얼굴을 보니까 금방 지금 동화 속에서 캐릭터 속에서 뛰어나오는 것 같아요. 본인이 하셨나요?
일본 쪽에서 유명한 일러스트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